그러면 활동하면서 부담이 갔던 때가 있어?
아, 웃겨.
부담이 갔던 시기 뭐.
우리가 같이 가수 활동했을 때도 소녀시대 활동 때도 생각했던 건 잘 해내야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책임감처럼 굉장히 컸고, 그 중에서도 큰 거는 I Got a Boy 활동 때?
음. 처음 듣는 얘기야.
맞아. 처음 하는 얘기야.
어떤 게? 안무나 뭐 컨셉이나.
자부심을 가져주신다고 하니까 <laughs> 약간 센터라고 하는 그 자부심에 있어서 내가 잘 해내야 되는데 막 이런 뭔가 나 혼자만의 그런 게 있었어요.
음. 아,
그래서 뭔가 좀 모두를 위해서 멤버에 속하면은 다 어느 누구든 멤버는 다 그렇게 느껴야 하는 거지만 내가 해가 되지 않아야지라는 생각이 굉장히 컸었고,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진짜 잘 해내야지라는 생각도 좀 컸고, I Got a Boy는 저는 약간 좀 선 위주의 그런 춤 같은 게 좀 더 익숙하다고 해야 되나?
오, 어, 어,
몸에?
음.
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그건 약간 좀 춤 느낌이 약간 힙합 같은 그런 느낌이 들면서 이거는 그냥 완전히 그냥 언니의 그냥 최적화된 그런 춤 보면서도 이건 효연 언니밖에 못하지 않나?
느낌이 다르지. 어. 그치, 그치. 어.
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그런 춤인데, 후렴구에 언니랑 저랑 같이 나란히 서 있고 두 줄이 있는데 그 앞뒷줄이 번갈아 가잖아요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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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렇게 한 번 추고 뒤로 또 번갈아 가고 하는데 앞줄에 있으면은 옆에 언니가 바로 서 있고 바뀔 때가 있으면은 바뀌고 나면 언니가 그 자리에 있는 그런 안무였어요.
아, 아, 그게 부담이 됐구나.
그러니까 효연 언니는 너무 잘하는데 효연 언니만큼 내가 잘 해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뭔가 이게 막 비교 막 이런 게 아니라 언니가 이만큼 잘하는 사람인데 나도 거기에 맞춰야 되는 그 정도의 실력으로 해내야 되는 거 아닌가?
응, 응, 응.
라는 그런 책임감 같은 게 있었어요.
아, 그래.